인천 송도에서 여중생이 친구를 때리는 폭행 영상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확산되어 화제야. 이 영상에는 뺨을 수차례 때리고 욕설을 내뱉으며 그만하라는 피해자의 만류에도 계속됐어. 현재 영상은 대부분 삭제되었지만 여전히 일부 영상이 떠돌고 있어. 하지만 학폭은 이번만이 문제가 아니야. 정말 빠른 속도로 늘고 있다고 해. 이천이십사 년 전국 고등학교 학폭 심의 건수는 전년보다 이십칠 퍼센트 증가, 사이버폭력은 무려 오십이 퍼센트나 늘었어. 이슈가 된 사건은 송도 사건뿐만 아니야. 목포에서는 중학생이 후배를 집단 폭행했고, 부산에서는 학생이 교실에서 또래를 구타해서 이슈가 되기도 했었지. 더 놀라운 건 피해 학생의 제보가 아니라 가해 학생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직접 올린다는 거야. 이렇게 가해 학생들이 자랑하듯 올리는 이유는 규제에도 있어. 학교에서의 규제도 만만한 편이고 촉법소년이라는 이유로 형사처벌을 받지 않는 경우도 많아. 피해자는 평생이 기억되지만 가해자는 처벌 없이 학교 생활을 이어가는 현 사태. 훈육에 대한 현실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맞는 걸까? 구독하면 더 유익한 거 가져올게.